안녕하세요, 란입니다. 결혼정보 총정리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결혼을 이 년 전에 했는데 이 년이면 길면 길 수도 있고 짧으면 짧을 수도 있는데 저한테 많이 물어보는 친구들도 있어요. 얘기 들어보니까 거의 변한 게 없더라고요. 아직 업체들도 거의 비슷해가지고 좀 조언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보시는 분들은 조금 고려하셔야 될 게 뭐가 있냐면 가격이 조금 바뀌었어요. 많이 올랐다고 하거든요. 정확한 가격보다는 대략 이 정도 들었습니다 라고 하는 내용을 말씀드려보도록 할 거예요. 업체들은 비슷하기 때문에 좋았던 거, 안 좋았던 거 정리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저의 결혼식의 추구미는 조금 의외이지만 처음에 가성비로 결혼을 계획했었습니다. 남편이랑 결혼하려고 모은 결혼 자금을 사업이 너무 잘 돼서 사업 확장에 쓸까 말까 하다가 남편의 동의를 구해서 사업 확장에 쓴 상태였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돈이 없었다 이 소리야. 근데 이제 남편이 제 사업에 돈 투자하는 거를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결혼 자금도 남편이 얘기해가지고 저는 결혼할 때 남편의 비용을 조금 많이 아끼는 방향으로 원했어서 가성비를 좀 추구했습니다. 저의 이십 대 때 사진 전문 작가님들이랑 같이 협업하면서 사진 찍는 것도 저의 취미였고, 대학생 때 결혼식에 대한 거품? 그쪽에 대한 사업을 공부를 했었어요. 이쪽에 스타트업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공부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웨딩 업계가 거품이 좀 심하다는 거를 좀 알고 있었어요. 오히려 결혼 준비할 때 비용을 아끼면서 결혼하는 방법에 대해서 옛날부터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쪽으로 방향을 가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남편의 사업이 좀 잘 되고 남편도 한 번뿐인 결혼식 돈 아끼지 않으면서 결혼하고 싶다라는 얘기를 했었어서 결혼 컨셉은 럭셔리도 있지만 그 와중에 가성비도 있다. 그리고 결혼을 단정하고 모던하게 하고 싶었던 게 저의 컨셉이었습니다. 동화 같거나 재밌거나 그런 거 말고 심플하고 모던한데 공간을 활용한 그런 것들 좀 많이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확실히 쓸 때는 돈을 확실히 쓰지만 별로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아 라고 하는 부분에는 굉장히 돈을 많이 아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결혼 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바로 웨딩홀입니다. 저는 웨딩홀을 라움에서 했었어요. 연애 시절부터 얘기했던 내용은 뭐였냐면 만약에 결혼을 하게 된다면 야외 결혼을 하고 싶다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저는 가성비 결혼, 남편의 비용을 쓰더라도 결혼, 좁혀지지 않았던 거는 바로 웨딩홀이었어요. 웨딩홀을 비용을 아끼지 말자라는 생각을 했었고 야외 결혼식으로 가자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야외 결혼식으로 나왔던 곳이 세 곳이었어요. 첫 번째는 라움이었고요. 두 번째는 신라호텔 영빈관이었고 세 번째는 라비두스였습니다. 가성비라고 얘기하더니 신라호텔 영빈관과 라움이 나오다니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맞습니다. 럭셔리와 가성비의 공존이다 라고 꼭 <laughs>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정을 잡고 투어를 하려고 했는데 영빈관과 라움은 당시 웨딩 플래너와 협업이 되지 않는 공간이었어요. 플래너가 없는 상태에서 웨딩홀부터 투어하자라고 해서 저는 라움부터 갔고요. 먼저 말씀드리면 다른 곳 안 가고 라움을 바로 계약했다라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라비두스는 제 사촌 언니가 결혼을 했는데 주차가 진짜로 어려웠어요. 저랑 남편도 각각 집안에서 첫 번째 결혼식이기 때문에 저희 친척분들 다 지방에 계시거든요. 그래서 올라오는데 너무 어려움이 있을 것 같고 또 많이 오시는데 교통편이 불편하면 진짜 불편하겠다라고 생각해서 주차 공간 넉넉하고 불편함이 없는 그런 곳을 생각하려고 하다 보니까 선택지는 영빈관 라움으로 좁혀졌다. 근데 영빈관도 다른 분들 결혼식 때 갔었는데 제 기준에 좁았어요. 근데 라움은 좀 넓었고요. 라움은 일단 홀 두 개를 내가 쓰는 거야. 보통 결혼식은 홀 한 곳을 내가 쓰잖아요. 근데 라움은 홀 두 개를 내가 쓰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비가 오면 내부에 있는 실내 홀 너무 멋있거든요. 실내 홀에서 결혼을 하고 날씨가 좋은 날에는 야외에서 결혼을 할 수 있게 두 공간을 다 쓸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곳이었기 때문에 저는 라움이 너무 좋았다. 폰드가든에서 결혼을 했거든요. 폰드가든은 삼, 사 층을 동시에 쓰는 웨딩인데 신부의 버진 로드가 그 아빠 손잡고 가는 길이 사 층에서 삼 층으로 내려오는 그 길로 연결되어 위에서 내려오는 거야. 그게 너무 예쁜 거예요. 입체적으로 보이고 하늘 색깔 너무 예쁘잖아요. 하늘을 보면서 이렇게 내려오는 게 너무 예뻐가지고 라움 너무 예쁘다라는 생각을 속으로 했는데 저희 남편이랑 저랑 비슷했나 봐요. 남편이 보자마자 무조건 라움에서 해야겠다. 결혼식 정말 많이 다녔는데 라움이 무조건이다. 가서 그날 라움을 결정을 하고 당일에 계약을 했다. 라움에는 계약할 수 있는 구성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이 층에 있는 가든과 삼, 사 층을 동시에 쓰는 그 가든 두 가지를 할 수 있는데 이 층이 하객수가 더 많아요. 삼 층, 사 층은 하객수가 한 삼백오십 명 되고 이 층은 사백 명 정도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하객수가 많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삼, 사 층이 너무 예뻐가지고 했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생각보다 많이 오셨어요. 한 오백 분 정도 오셨거든요. 근데 이제 밥 안 드시고 가시는 분도 있고 답례품만 받아가시는 분도 있어가지고 다행히 식사에 대한 이슈 좀 적었지만 있긴 있었어요. 혹시라도 라움에서 결혼을 하고 하객이 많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층을 조금 추천드리고 삼, 사 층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답례품은 꼭 챙기는 걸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만약에 라움 웨딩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제가 진짜 무조건 강력 추천드리는 거, 꽃 추가 꼭 하셔야 됩니다. 라움은 꽃 추가를 무조건 하셔야 돼요. 기본 꽃도 있지만 결혼식 몇 달인가 전에 가족들 데리고 투어했을 때 저랑 똑같은 환경에서 하시는 분이 기본 꽃으로 하셨대요. 근데 조금 빈약해 보였어요. 저는 라움에서 결혼하시면 야외 결혼이기도 하고 그 하늘 색깔이랑 너무 잘 어울려져서 예쁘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꽃 추가는 꼭 추천드린다. 저는 꽃과 이런 사이드 장비 한 천오백만 원 정도 추가해서 결혼을 했거든요. 많은 분들이 너무 좋아하셔서 제가 라움에 신부를 하고 제 하객 오신 분들이 라움 너무 예쁘다 해서 그 다음에 그 다음 해에도 라움에서 결혼하신 분들이 있어요. 저 때는 결혼을 하면 야외 웨딩이랑 비 올 때 그 홀이랑 같이 세트로 해서 가격이었는데 그 다음 해부터는 야외에서 결혼한다라고 하면 삼천만 원 정도 추가 비용을 내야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짜배기 위치에 주차도 너무 편하고 음식도 너무 맛있는데 이 가격이라고? 그 회장님이 건설업을 하시는 회장님인데 라움이라고 하는 문화공간이 사실 수익성이 그렇게 높지 않대요. 근데 사회에 공헌하겠다라는 마음으로 라움을 운영하시고 남편과 따로 식사를 하면서 라움에 대한 얘기, 본인의 꿈 이런 걸 많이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그걸 들으면서 라움에서 결혼하는 게 가성비가 정말 좋구나라는 걸 알고 그 다음에 결혼하실 제 지인분들한테 라움에서 결혼하는 거 강력 추천드렸습니다. 네, 두 번째는 드레스입니다. 드레스는 사진으로는 질감이나 고급짐 이런 게 잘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드레스에서 세이브를 많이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웨딩 플래너 분이랑 같이 세 곳을 찝어서 갔는데 하우스 오브 에이미랑 엔조 최재훈, 그리고 한 곳은 기억이 안 나요. 실물로 보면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특히 비즈는요. 이제 하우스 오브 에이미에서 조금 저렴하게 하려고 하다가 엔조 최재훈 비즈가 너무 예뻤어요. 그러면 엔조 최재훈에서 본식에는 실크 하나랑 비즈 하나를 해야겠다. 엔조 최재훈에 계약금을 걸어놨는데 문제는 제가 야외 결혼식이지 않습니까? 야외 결혼식에서는 비즈 드레스가 진짜로 안 이쁘답니다. 비즈 드레스는 어두운 홀에서 예뻐요. 야외 결혼식에 비즈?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물론 예쁘긴 예뻤는데 고민을 하다가 엔조 최재훈을 조금 비추하는 친구들이 많았었어요. 진짜 비즈 드레스 예쁘거든요? 이게 내 야외 결혼식에 예쁠지 아닐지는 물음표가 있어서 고민을 하다가 남편이 사진 찍을 때는 좋은 드레스가 티가 나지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본식 때는 드레스도 야외 결혼식이가 더 잘 보인다. 드레스도 비용 생각하지 않고 고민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진짜 고민하다가 드레스샵을 바꿔버렸습니다. 예약금도 다 걸어놨는데 다 취소하고 메종레브로 갔어요. 심플하면서도 모던하고 우아한 느낌, 딱 저한테 맞는 드레스였던 것 같아요. 이미 다른 데 세 곳을 투어를 하고 예약금을 파기하고 메종레브로 넘어간 상태였기 때문에 지정을 처음부터 하고 들어갔는데 하길 너무 잘했다. 왜냐하면 이미 세 곳에서 드레스 투어를 하면서 이런 드레스는 내가 어울리겠다 안 어울리겠다라고 하는 게 명확했어. 딱딱딱 원하는 드레스를 미리 말씀드려서 얘기했더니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예쁜 드레스를 골라주시는 거예요. 심지어 메종레브는 수입 드레스 편집샵 이런 느낌이어서 다양한 종류의 드레스를 입어볼 수 있었어요. 엔조 최재훈에서는 라움 웨딩인데 비즈로 해도 예뻐요 이런 식으로 얘기했었는데 메종레브에서는 야외 결혼식일 때 비즈는 추천하지 않는다. 레이스라든지 실크가 조금 더 심플하니 좋다. 햇빛 많이 받기 때문에 비즈가 그렇게 눈에 들어오지 않는다 해서 드레스를 확신을 가지고 골랐던 것 같아요. 본식 드레스는 실크 드레스로 하고요. 이 부 드레스는 실내에서 하기 때문에 그때 비즈로 맞춰서 메종레브에서 선정했습니다. 제가 했었을 때 메종레브 가격이 한 육백만 원 정도였어요. 지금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저 할 때는 육백만 원 정도였습니다. 스튜디오 촬영할 때도 드레스 빌려주는데 서비스로 해주셔가지고 저는 스튜디오 촬영도 하고 가봉 촬영도 하고 그리고 본식 촬영 세 가지 다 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베트남 가면서 드레스를 또 따로 빌렸었거든요. 가성비로 촬영하고 싶은데 그렇게 티가 안 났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말씀드리면 청담동은 물가가 너무 올랐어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거, 이대에 드레스 거리가 있거든요. 이대는 성악, 피아노, 바이올린 이거 하시는 분들이 무대에 올라가는 드레스를 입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대 쪽에 그 라인이 있어요. 근데 아마 업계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야. 직접 디자인하는 것도 있고 똑같이 수입 드레스 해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청담동은 웨딩 때문에 이제 거품이 이제 있다면 이대 쪽은 거품이 그렇게 없어. 그래서 촬영할 때 이대에도 예쁜 드레스 되게 많거든요. 그리고 빌리는데 삼십만 원 요 정도밖에 안 해. 비용을 많이 세이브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대 추천드립니다. 이대도 직접 디자인하는 곳 있거든요. 한 곳 추천드리면 윤디자인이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이대역 바로 앞에 있는 곳인데 자체적으로 디자인을 해요. 온라인 홍보를 진짜 안 해. 근데 제가 드레스 엄청 많이 보러 다닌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결혼 끝나고 리마인드 웨딩 할 때 엘리자베스 럭스까지 간 사람이에요. 메종레브도 가고 엔조 최재훈, 하우스 오브 에이미 다양한 드레스 샵도 많이 봤지만 이브 드레스나 스튜디오 촬영 드레스 만약에 세이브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대 추천드린다. 정말로 괜찮아요. 스튜디오입니다. 저는 스튜디오를 총 세 곳에서 했어요. 첫 번째로는 스튜디오 촬영, 두 번째는 가봉 촬영을 했고요. 세 번째는 본식 촬영을 했습니다. 스튜디오는 원규에서 했고요. 가봉은 기억 안 났는데 제가 따로 자막으로 달게요. 여기서 했어요. 저는 스튜디오가 가성비를 많이 따졌어요. 왜냐하면 퀄리티는 촬영하시는 분들의 역량은 뛰어나다고 생각했어요. 스튜디오는 이미 정해져 있잖아요. 그리고 실내란 말이야. 조명이나 고정되어 있고 신랑 신부도 이제 고정돼서 찍는 거기 때문에 진짜 스튜디오 비용은 매우 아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스튜디오를 선정할 때 느낌 좋은 곳, 인테리어 있는 곳, 인테리어 좀 많이 봤고요. 대신에 원본 많이 주는 곳. 작가님들이 촬영하고 편집해서 주시는 것도 물론 좋지만 포토샵도 제가 사진 촬영 취미로 많이 했다고 했잖아요. 다양한 촬영하면서 느꼈던 건 어떤 거였냐면 작가님들은 촬영에 좀 특화되신 분이 많구나, 포토샵에 특화되신 분이 따로 있어요. 이걸 알기 때문에 촬영 원본을 빨리 받을 수 있고 원본을 많이 찍어주시는 분을 선호했어요. 인터넷 검색하면 웨딩 포토 전문 이런 데가 있거든요. 꼭 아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 스튜디오에서 포토샵 하는 거 추가하면 비용이 한 만 원씩 추가되거든요. 인터넷에서 포토샵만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은 한 장에 사천 원밖에 안 하는데 이분들이 더 잘하고 더 빨라요. 원본을 가지고 포토샵 업체에 맡겨가지고 만족하는 퀄리티로 편집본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용을 줄이고 싶다라고 하면 스튜디오 비용을 좀 줄이시는 걸 추천드린다. 스튜디오 촬영할 때 다이어트 안 하고 촬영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아니요, 다이어트 진짜 무조건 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십 대 때 사진 진짜 많이 찍었다 했잖아요. 다이어트를 하고 찍는 사진에서 포토샵 하는 거랑 다이어트 안 하고 포토샵으로 다 해주겠지라고 찍는 사진이랑은 진짜 천차만별이에요. 스튜디오 촬영하실 때도 다이어트는 어느 정도 하고 들어가셔야지 뽕을 뽑을 수 있다. 가성비로 준비하려다가 갑자기 이제 가격이 오른 케이스잖아요. 비싼 돈을 날리면 안 된다라는 강박 때문에 다이어트를 극도로 많이 했고요. 다이어트 덕분에 본식 촬영에서 포토샵을 그렇게 많이 할 필요가 없었어요. 키가 백칠십인데 몸무게가 오십이 이렇게 해서 들어갔거든요. 제 원본 사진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스튜디오 사진에서도 다이어트는 어느 정도 하고 찍으셔야지 괜찮습니다. 남편의 강력한 요청으로 본식은 그런 장면 장면들이 많으니까 포토그래퍼가 많으신 업체를 선정을 했고요. 오중석이라고 하는 업체를 선정했습니다. 비싼 곳으로 유명한데 웨딩 촬영에 포토그래퍼 네 분이 한 번에 오세요. 다양한 장면을 순간순간 촬영해주는 곳이다. 본식 때 스튜디오는 돈을 아끼지 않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이유가 뭐냐면 본식은 그 한순간이고 굉장히 역동적이에요. 원본이 실수로 스튜디오에서도 찍다 보면 노출값 잘못해서 다시 세팅하고 촬영하는 순간이 있어요. 스튜디오는 괜찮아. 왜냐면 내가 멈추고 포즈를 다시 잡으면 되니까. 근데 본식은 그 순간이 그냥 지나가.
그래서 투자를 하더라도 좋은 것 선정해서 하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저는 오중석한 걸 진짜로 후회하지 않습니다. 매 장면마다 화보로 찍어주셨어요. 그래서 이게 돈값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영상 업체를 한 곳만 했는데 그게 좀 아쉬웠다. 만약에 한다면 영상 하시는 분들을 조금 더 불렀을 것 같아요. 너무 좋았거든요. 다양한 장면을 찍을 수 있게 준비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메이크업입니다. 저는 이경민에서 했고요. 부원장님한테 받았었어요. 청담동에서 메이크업을 좀 받아보고 인강을 촬영했을 때도 메이크업 많이 받았었거든요. 많은 메이크업을 받았을 때 느꼈던 결론은 마무리 화장은 내가 해야 된다. 아이라이너나 이런 거 내가 해야 된다. 화장 진짜 잘해주시거든요. 근데 조금 부족하게 해주시는 분들이 있었어가지고 피부 표현은 맡기고 마무리, 아이라인이나 입술 요 정도는 이제 제가 하고요. contouring은 맡겨서 합니다. 그냥 예쁘게 해주세요 이러면 절대 안 되고요. 저는 이런 메이크업을 원해요 라고 하는 사진이라도 정확하게 하고 가셔야지 의사소통이 되고, 본식 날 진짜 시간 없거든요. 드레스 투어하러 갈 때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그럴 때 메이크업 미리 받아보시는 걸 꼭 추천드릴게요. 비싼 메이크업을 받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메이크업의 비용을 줄인다고 하더라도 메이크업을 받는 횟수를 늘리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머리는 구체적으로 좀 말씀드리고 왔어요. 이렇게 꽈주세요도 있고 S컬러 넣어주세요, 여기엔 들어가고 여기 나오게 해주세요, 이런 것들 있잖아요. 비슷한 사진을 좀 구체화해서 사진을 많이 모아서 갔거든요. 본식 때는 단아하게 이렇게 묶어주시고 이 부 때는 조금 우아하게 풀어주세요. 풀 때 그 컬도 어떻게 넣어주세요 라고 하는 거를 정확히 말씀드렸더니 빨라. 헤어 변형하는 시간도 줄여야 돼. 이 부 할 때도 사진 찍거든? 이거 빨리 하고 나가야지 사진도 많이 찍을 수 있어. 그리고 청첩장입니다. 보통은 한두 달 전부터 청첩장 모임 하거든요. 저는 제 친구들과 제 후배들한테 청첩장 모임 오 개월 전부터 해도 괜찮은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한답니다. 보통 스튜디오 사진 찍고 거기서 보정본을 받고 그 보정본 사진으로 모바일 청첩장을 만들어요. 근데 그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스튜디오에서 촬영한 다음에 원본 최대한 빨리 받고 포토샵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 있죠. 그분들한테 바로 쏘세요. 그래서 빨리 받아서 모청 만들고 그냥 오 개월 전부터 뿌려요. 저는 그때도 일을 하면서 했거든요. 친구들이랑 나랑 시간 잡기가 매우 어려워. 그래서 오 개월 전부터 일정을 잡아서 준비를 하시는 걸 진짜 추천드립니다. 천차만별 신부 관리 말씀드릴게요. 피부 관리, 써마지는 원래 하던 거니까 조금 빼고 울핏을 했었어요. 저는 하체가 좀 날씬한 사람이거든요. 상체가 조금 부한 사람이에요. 드레스는 미니스커트가 아니잖아요. 그러면 상체만 보이기 때문에 부해 보일 수 있다. 아, 그렇게 보이면 안 된다. 울핏으로 팔뚝이라든지 등살이라든지 효과가 좀 있었어요. 만약에 노출이 많으신 신부님이다, 팔뚝살이 좀 신경 쓰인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울핏을 좀 추천드리고요. 무조건 하셔야 되는 거 경락입니다. 경락을 한다고 얼굴이 작아지나요? 네, 얼굴 작아져요. 윤곽 수술한 것도 아닌데 얼굴이 진짜 쪼만해지거든요. 근데 이게 안 하면 돌아와요. 그래서 꾸준히 받는 걸 추천드려요. 한 번 맞는다고 안 되거든요. 횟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얼굴이 쪼만해집니다. 교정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교정기를 빼면 시간이 지나면 다시 돌아가려고 하잖아요. 경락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충분한 시간을 <laughs> 들여서 경락 관리로 얼굴을 쪼매나게 특히 여기 광대 쳐주시고 턱살 해주시는 거. 그리고 울세라. 울세라도 결혼할 때 한 달, 두 달 전에 했던 것 같아요. 턱살 이렇게 하는 것도 관리받고 들어갔다. 신부 관리는 천차만별로 들잖아요. 근데 내가 한 가지만 꼽자면 얼굴 경락. 이거 무조건 추천드릴게요. 특히 광대나 턱 이런 거는 난 너무 추천해. 그래서 오늘 제 결혼식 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제 결혼식의 컨셉이 가성비와 이제 럭셔리이기 때문에 조금 오묘하지만 정말 만족했던 그런 결혼식입니다. 다른 분들이 어, 잊지 못한 결혼식이야 라는 말을 정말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거는 본식 때 사진 진짜 많이 찍으셔야 돼요. 신부 대기실에도 혹시 사진 찍을 수 있으면 사진 꼭 많이 찍어주시고 줄을 섰거든요. 대신에 그 포토그래퍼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진짜 만족했다. 저의 결혼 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꿀팁 이런 것도 있었기 때문에 결혼 준비할 때 도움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다음에 또 찾아뵙는 란이 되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